어이! 원래, 원래 다 그래요. 긴장해요. 예? 긴장해가지고 이상하게 나옵니다. 나이스! 좋았어! <laughs> 안 꽂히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아까 이렇게 해서 뒤에다 놓고 쳤으니까. 나이스! 오! 야, 아까 스매싱 나왔다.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앞에 왼쪽 헤어핀만 보세요. 앞에! 제가 딴 사람보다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주고 있거든요. 더 끝까지 오죠? 네. 그렇게 치셔야 돼요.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삼십 센티미터 더 뒤로 줘도 아웃 안 나요. 나이스. 그 서비스 리턴 치고 나오려고 하지 말고 치고 들어가야 돼. 네, 지금 자꾸 나오려고 하니까 미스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여기! <laughs> A조, A조. A조는 이렇게 한다니까.
밀당 안 당하려면 놓으면서 이렇게 나 돌아주는.
그죠? 아까 계속 올릴 게 아니라 빨리 만들고 오든지 아니면 대각으로 낮게 정확하게 밀어야 돼. 올리는 게 다 너무 쉬운 거예요, 저한테. 저 아니더라도 봐봐요. 드롭 좀 해보실래요? 드롭, 드롭하고 클리어하고 막 이랬잖아요, 제가. 앞에 놓고 뒤에 놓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그냥 요렇게 올라갈 게 아니라 그 와중에 코스를 보고 올려야 된다 이거죠. 짧게. 드롭 해봐, 계속 드롭해서 받아봐요. 지금 드롭을 했어. 아까 드롭 했잖아요. 네. 드롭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코스를 보는 거야. 드롭 했다. 어. 이렇게 치면 여기가 밀리잖아요. 네. 근데 그냥 쉽게 너무 올려주는 거지, 공격권은. 뒤에도 클리어 한번 쳐보세요. 밀렸, 밀렸다. 밀렸다 클리어가 아니라 가볍게 때려주면 돼. 클리어 쳐보세요. 밀렸다.
가볍게 그냥 코스 보고 때려주는 거지. 대각이 안 되더라도 다시 밀렸다. 대각을 안 돼도 반 스매시 때리고 내가 자세를 잡으면 되지. 내가 여유를 가진, 아니면 다시 클리어. 예, 클리어만 막 고집할 필요 없이 한번 클리어. 이렇게 해도 돼. 툭 준비. 뒤에 커버. 아니, 잘하셨어요. 그렇게 들어와야 돼. 지금 여기서 친 건 좀 아쉽지만 이게 이렇게 치, 쳤다? 그러면 잘하신 거예요. 지금 여기서 쳐서 이렇게 상대가 위에서 쳤지만 그거 똑같이 이렇게 치고 앞에 들어오고 못 잡으면 뒷사람이 커버해줘야 되는 거예요. 선수들한테도 다 그렇게 얘기해요. 야, 네 거야, 네 거. 앞사람 탓하지 마. 맨날 그렇게 얘기해. 네가 준비해갖고 쳤으면 다 끝났어. 왜 그러냐면은, 왜 이렇게 하냐면 십구 대 십구에서 이렇게 막 네트 플레이 하는 것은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어요. 그러면은 긴장, 그러니까 오 대 오야 게임이. 상대도 프로잖아요. 나랑 실력 비슷하면 똑같아. 동호인도 D조 대 D조면 서로 똑같아. 근데 네트 앞에서 막 하는데 이기고 지는 날이 있어. 어느 날 얘가 컨디션 좋은 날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같이 네트 플레이 하면은 이겼다 졌다 이겼다 졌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잘 만들어 놓고 그냥 이렇게 숨는 것은 쉬워요. 이렇게 넘어갔어. 뒷사람이 느끼기에는 볼이 굉장히 느려요. 그러면 여기서 쳐서 이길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한 플레이가 된다 이거예요. 그죠? 예민하니까 앞에서는 이게 포-, 목적이야. 그냥 떨궈준다. 뒷사람이 잘 치기 위해서. 네. 포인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 일 구부터 뜨게 되고 이 구도 삑 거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 구에 내가 집중해야지. 원싱이라고 하잖아요. 책 읽어보면 아는데 한 개에만 집중하는 거야. 이거 하나에만 집중해갖고 잘 놓으면 이건 숨어도 돼. 그러면은 잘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도 무서워서 이렇게 살살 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뒷사람이 이거는 이제 확률이 높아. 미스할 일이 없어요. 고수로 올라갈수록. 그럼 이걸 노리는 거지. 네, 뒤에서 보니까 쉽잖아. 근데 앞에서는 막 빨리 지나가니까 삑삑삑삑. 그건 선수도 몰라. 이거는 선수도 몰라요. 아! 아! <laughs>